어, 이거는 사실 처음 보는 것 같지만 좀 전에 이미 풀었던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풀었는지 볼까? 지금 확률 변수 x제곱의 평균을 물어봐. 그리고는 x의 평균이 주어져 있어 육이라고. 이건 x의 평균이 육이라고 주어져 있는 거고, 요거는 x의 분산이 사라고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x제곱의 평균이니까 x제곱의 평균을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어. 이때 우리 좀 전에 분산 구하는 식 기억나? x의 분산은 x제곱의 평균에서 x의 평균 요거의 제곱을 빼는 거였어. 사실상. 아까 했던 거 이 부분이 포인트야. 여기 이 제곱을 해서 막 곱하고 더한다고 했지. 그게 이 제곱한 것들의 평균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식을 이해하고 또는 외워주면 분산사는 물어보는 게 요거야. 요거, 요거 빼기 육의 제곱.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별은 사십이 하고 답이 나오는 거지.
아닌데 사십인데.
사십이
사십.
아니고 사십.
네.
<laughs> 아니, 조나 안 조나 보는 거지.
그래요?